네, 안녕하십니까. 용화여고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분석을 맡은 강북 메가스터디 학원 김차웅 선생님입니다. 우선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영문학과를 졸업을 했고요. 강북 지역에서 내신 수능 경력 10년 이상입니다. 그리고 강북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용화여고를 전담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을 나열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용화여고 2학년 1학기 중간고사를 어떻게 봤는지 분석을 하고요. 이 두 번째는 영차쌤만의, 즉 저만의 용화여고를 대비하는 방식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이번 1학기 기말고사가 어떻게 출제될 예정인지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화여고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분석에 앞서서 1학년과 과연 뭐가 달라졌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모의고사 범위가 바뀌었습니다. 1학년은 18번부터 40번까지가 출제가 됐었죠. 시험 범위가 상당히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서술형에 직접적 영향이 가는 범위는 31번부터 35번 5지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회를 거의 다 쓰다시피 하더라도 학생들이 집중적으로 공부할 구간은 따로 있었고요. 나머지 범위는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가볍게 공부하는 경향이 있었을 텐데 2학년 같은 경우는 표면상으로 보면 시험 범위가 줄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31번부터 40번이 모두 다 서술형 출제 범위 안에 들어가면서 오히려 꼼꼼하게 깊게 공부해야 되는 부분은 오히려 늘어난 시험 범위가 결코 줄어들지는 않은 형태였습니다. 두 번째는 교과서 양의 증가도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학년에 비해서는 당연히 교과서 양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작년 2학년에 비해서 현재 2학년이 교과서가 달라지면서 바뀌었죠. 그러면서 교과서 양이 훨씬 더 많은 교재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교과서의 늘어난 양도 학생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 입장에서는 모의고사 개수가 줄었고 교과서는 여전히 비슷하게 두 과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시험 범위가 오히려 줄어들었다고 생각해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시험에 임했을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오히려 교과서의 양도 늘어났고 모의고사 범위 같은 경우는 서술형을 신경 써야 되는 범위 자체가 굉장히 늘어나 버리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학생들이 제대로 인지를 하지 못하고 시험을 봤었다라고 한다면 깊고 디테일한 공부를 하기엔 조금 어려웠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객관식에 대한 총평을 좀 하자면 약간의 변형 있었습니다. 그러나 크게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았고요. 변별력이 있는 정도의 까다로운 문제가 출제되진 않았는데 듣기부터 저희가 한번 봐보면 1학년 시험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2학년 같은 경우는 1학년 4번 시험을 통해서 듣기를 경험했기 때문에 1학년 때 봤던 듣기 시험에 대해서 좀 익숙해져 있거든요. 근데 그 시험과 크게 다르지 않았고 두 개를 고르라든지 혹은 질문이 영어인 문제가 출제가 되긴 했지만 그 질문이 영어인 문제도 사실상 난이도가 많이 높진 않았고 그 질문을 해석을 못하는 경우는 많이 없기 때문에 크게 어려웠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작년 2학년 듣기 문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봐보시면 지금 올해랑 마찬가지로 두 개 고르는 듣기가 들어오긴 했지만 객관식 선지가 전부 영어이죠. 이런 식으로 선지만 영어로 바뀌더라도 듣기도 상당히 변별력이 있게 출제될 수가 있기 때문에 2학년의 경우는 앞으로 출제되는 시험에서 듣기 두 개 고르는 영역에서도 선지가 영어로 출제가 되고 이 안에서 본인이 모르는 단어나 해석이 힘든 부분이 분명히 등장할 수 있다는 거 꼭 알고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휘는 작년에 이제 한번 겪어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외부 지문을 활용하는 어휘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학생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혹은 배운 적이 없는 외부의 지문을 가지고 와서 본인들이 공부하고 있는 어휘 부교재와 섞어서 녹여서 문제를 내주시는 건데 보통은 한 문제가 출제가 들어갔는데 이번에 두 문제가 출제가 들어갔죠. 그렇지만 저는 어려웠다라는 판단을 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두 문제가 출제가 되면서 한 문제는 모의고사성으로 출제가 됐고 한 문제는 대화문 안에서 잡는 부분으로 출제가 됐지만 그게 학생들이 까다롭게 느끼거나 혹은 독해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제대로 고를 수 없거나 헷갈려하는 수준의 문제들은 아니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어렵게 출제가 되지는 않았다. 자, 어휘 부교재 안에서가 아닌 바깥에 있는 외부 문장도 출제가 됐습니다만 시험 범위 안에 있는 단어들을 잘 암기해두고 있었거나 주어진 단어들의 뜻을 잘 알고 있었다면 그 외부 문장의 경우도 너무 난이도가 높게 출제가 되진 않았기 때문에 어휘도 너무 지나치게 학생들이 어렵게 풀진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객관식으로 제가 한번 넘어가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객관식으로 들어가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객관식 같은 경우는 실수를 유발하는 문제가 사실 너무 많았습니다. 실수를 유발하는 문제가 많았는데 지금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이 자리가 원문에서는 disagree라는 부분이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agree로 고쳐놨죠. 왜 그러냐면 이 자리가 disagree였다라는 것만 생각해서 외운 것만 생각해서 이 자리를 체크했던 친구들은 앞에 한 칸 정도만 더 갔어야 돼요. 앞부분이 unless라고 해서 부정 반대 표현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 반대가 걸렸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단어도 반대가 되었어야 되는데 암기한 것만 생각해서 아, 이 자리는 내가 외운 거랑 같아 하고 체크를 한 친구들이 여기를 그냥 넘겼더라면 요 부분 때문에 이 자리가 틀린 문제가 됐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칸만 생각하고 앞뒤 맥락을 크게 보지 않았을 경우에는 실수를 유발하는 문제들이 꽤 있었는데 또 넘겨볼게요.
지금 보시면 원문에서는 이 밑줄 자리가 what이었습니다. 마찬가지죠. 이 자리가 what이었으니까 여긴 that 들어왔네. 틀렸다가 아니라 살짝 한 칸만 더 가보시면 the thing that으로 한 덩어리가 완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우리가 내신 공부 정말 많이 해본 친구들, 공부를 많이 해본 친구들이라면 what이라는 것이 the thing that으로 바뀌어서 출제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학생들이 충분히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만 생각해서 그냥 복사기처럼 외워서 푸는 친구들을 잡아내는 용도로 앞부분을 풀어서 세 칸으로 풀어놓고 이 자리에 대한 질문을 했거든요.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앞부분을 조금만 더 봤더라면 학생들이 크게 실수할 만한 요소는 없었지만 혹시나 본인이 공부하는 과정에서 깊은 이해가 없이 이 자리가 what이라는 것만 기계적으로 외운 친구들이었다라고 한다면 이 풀어서 가는 과정을 모르고 있었다면은 요 문제도 틀릴 여지가 조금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만 보고서 앞뒤 맥락을 보지 않았을 경우에는 실수를 유도하는 형태의 문제들이 출제가 됐고요. 자, 그 다음 하나 더 봐보시면 마찬가지였습니다. 원래 원문 안에선 이 자리가 awareness가 맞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awareness 맞는데 그러면 큰 문제가 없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앞에 한 칸만 더 가보시면 부사가 들어와 있습니다. 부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aware라는 형용사로 고쳐주셔야 되는 부분이었죠. 얘도 마찬가지로 지문 안에서 이 자리가 awareness였다라는 것만 생각해서 문제가 없다라고 넘어갔다면 앞부분에 한 칸만 더 갔을 때 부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문법적, 어법적으로 적절하지 않은 문장이다라고 하는 걸 받아주셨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뭐냐면 이 자리에 대한 암기를 하는 친구들, 별도의 이해가 많이 없이 이 자리만 암기하는 친구들을 골라내거나 단순 암기만 하는 친구들을 잡아내는 용도의 문제들이 많이 포진해서 들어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의어나 다양한 표현들도 등장을 하긴 했습니다만 동의어나 다양한 표현의 수준이라고 하는 것이 rely on이라고 하는 것을 depend on, 이거는 사실 내신 공부 많이 해본 친구들은 그냥 아실 거예요. 거의 기계처럼 나오는 수준인 거기 때문에 이런 좀 단순한 변형들이 들어왔어서 이 변형들은 학생들이 느끼기에는 전혀 뭐 너무 어렵다라든지 너무 까다롭다라고 느낄 만한 요소의 변형들은 아니었다라고 생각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까다로워지면 아예 이 부분을 해체를 해서 아예 이 의미를 지니고 있는 새로운 문장을 쓰시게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들어오지 않으셔서 아마 학생들이 rely on과 depend on의 동의어 관계 정도를 알고 있었다면은 이렇게 바뀌는 정도는 크게 문제가 안 되고 이걸 바탕으로 답을 고르는 패턴이었기 때문에 아마 지문에 대해서 좀 깊게 공부를 했거나 다양한 문제를 많이 풀어봤거나 다양한 변형의 문장들을 많이 본 친구들이라면 충분히 예측 가능한 선에서 출제가 됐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서술형이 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서술형은 모의고사에 상당히 많은 비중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시험 범위 안에서 주요한 문장을 중심으로 어법상 틀린 부분을 고치거나 영작하는 패턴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문제가 많이 될 부분이 아마 교과서를 중심으로 공부한 친구들 입장에서는 이 서술형이 상당히 저는 어려웠을 것이라고 느껴지는데 영작하는 단위 자체가 굉장히 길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암기가 수반이 되지 않으면, 정확하고 꼼꼼하게 외우지 않았더라면 긴 문장을 정확하게 쓰기에는 굉장히 어려웠을 거고, 우리 용화여고 2학년 학생들이 1학년 때 겪어보셨을 겁니다. 학교가 부분 점수에 대해서 널널하지 않죠. 부분 점수를 거의 주시지 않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하실 때에도 정확하고 꼼꼼하게 암기해서 아주 작은 실수 같은 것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외워주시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했고요. 단위는 상당히 길었습니다. 영작을 하는 단위가 길었지만 잘 외웠으면 큰 문제가 없었다. 핵심 부분 잘 잡아서 잘 나열하는 연습을 많이 하셨었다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았다라고 느껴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학년 때 교과서를 중심으로 공부하는 습관이 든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1학년 때 모의고사 범위가 굉장히 많지만 서술형에 직접적 영향을 주는 범위는 5지문으로 작았기 때문에 교과서에다 상당히 비중을 많이 두면서 공부하는 습관을 뒀던 학생들은 이번에도 아마 교과서를 중심으로 공부를 많이 했을 가능성이 큰데, 안타깝지만 거의 대부분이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되면서 교과서에 비중을 둔 친구들은 모의고사 공부를 꼼꼼하게 하지 못했다면 아마도 서술형에서 긴 문장을 잘 깨끗하게 쓰기에는 쉽지 않았을 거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 외우면 문제가 없었습니다. 긴 문장을 많이 써보고 연습하는 것들이 많이 되어 있었다면 이번 서술형은 학생들이 너무 많이 어렵게 느낄 만한 요소는 아니었는데요. 공부가 많이 안 돼 있었다면 쓰는 단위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이 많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럼 모의고사 한번 봐보겠습니다. 모의고사에서 어떤 식으로 영작이 들어왔느냐라고 한다면 어형을 바꾸는 수준이었어요. 주어진 보기에서 지금 보시면 제가 노란 색깔로 체크한 부분이 어형, 형태만 바꿔주는 거죠. go나 going, hear는 hearing이라든지 pressure는 pressuring이라든지 어형만 바꿔주는 수준에서 출제가 됐고요. 어휘 변형의 문제도 있었습니다만 거의 없는 것과 사실 같은 수준이었기 때문에 긴 문장을 잘 쓰는 연습이 돼 있었고 주어진 단어를 적절하게 어휘를 변형할 수 있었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았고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초록 색깔로 체크한 부분이 바로 어휘가 변형이 들어간 부분인데, 우리가 많이 공부하시다 보면 관계대명사 which와 that은 동일하다는 걸 알고 있어서 원문이 that이었지만 which로 출제하신 것도 큰 문제가 되진 않았을 거고, 원문이 create였는데 shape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실은 저 두 개 단어가 워낙 기본적 단어이기 때문에 이런 단어가 바뀌는 정도가 학생들에게 영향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comfort라고 하는 것도 comfortable로 바꿔 쓰신다든지 serve를 served라든 이런 어형 변화의 수준과 어휘 변형은 난도 자체가 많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주어진 시험 범위를 잘 암기하고 조건을 잘 보면서, 또 왜냐하면 많이 공부한 친구들의 특징이 보면 기계적으로 손부터 나가거든요. 그래서 많이 공부한 친구들은 오히려 그냥 무조건 쓰기보다는 조건을 잘 활용해서 맞춰서 썼더라면 큰 문제가 많이 생기지 않는, 난이도가 높지는 않은 문제였습니다. 자, 변별력이 있는 요소 당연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2학년은 지금부터는 계속 이 문제가 출제될 거라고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주어진 지문을 요약하는 서술형인데 요약하는 문제가 사실 어려운 것은 주어진 지문 안에서 적절한 단위를 이 안에 주어진 요약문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잘 채워주셔야 되고 그냥 채우는 것이 아니라 어형에 맞춰서 이 빈칸에 맞춰서 어법상 적절하게 채우는 것까지를 물어보기 때문에 상당히 난도가 높습니다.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도 5점으로 배점이 됐고요. A칸 2.5점, B칸 2.5점으로 점수가 나누어서 분배가 될 텐데 다 맞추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둘 중에 최소한 한 칸 정도는 가져가야 고득점을 생각하는 친구들이라면 A, B칸에서 점수가 다 빠지게 되는 경우는 5점이 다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학생들이 어려워하긴 하지만 반드시 공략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 A랑 B칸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맞춰주셔야 되는데 이 유형 같은 경우는 내용 이해가 수반이 안 된 단순 암기로는 절대 풀 수가 없고요. 평상시에 모의고사 지문이나 교과서 지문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문제를 많이 풀고 변형의 문제, 내용 이해 중심의 문제들도 많이 풀어보셔야 되고 쓰는 연습이나 어형을 변화시키는 연습도 상당히 많이 되어야만 하기 때문에 변별력의 요소로 작용을 했고 1등급이나 혹은 만점짜리를 방지하는 요소로 작용하는 문제로 보통 다른 학교에서도 출제를 많이 하는 편인데 용화여고는 지금부터 매 시험마다 이런 문제는 꼭 한 문제씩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요약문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작년 2학년 서술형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려워지면 이 정도까지 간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 잘 보시면 한글이 없습니다. 한글이 없고 보기 단어도 몇 개가 되지 않아요. 자, 이 문맥 안에 이 밑줄 안에 들어갈 단어를 보기에 있는 단어를 활용해서 알아서 써넣으라는 거였으면 한글이 없었습니다. 한글 주어지지 않고 긴 문장을 보기만을 이용해서 쓰는 거였기 때문에 사실상 암기하라는 문제였거든요. 굉장히 학생들이 힘들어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지문을 굉장히 잘 외우고 굉장히 많이 외워둔 학생이라면 쓰는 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어려울 때에는 서술형의 강도가 이 정도까지 가기 때문에 학생들은 서술형의 강도가 많이 높아질 수 있는 것에 대한 걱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수강생들의 성적 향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작년에 사실은 저희한테 와서 공부를 하기 전에 60점대를 받았던 학생이 현재 이번 시험에서는 최종 점수는 95.8로 기록이 됐고요. 95.8로 기록이 됐습니다. 1학년 때 한 4에서 5등급 선을 왔다 갔다 하던 친구는 지금 현재 받은 점수로서는 3등급 이내, 2등급 근처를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럼 이렇게까지 점수가 올라가는 시험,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왜 그럼 어떻게 이렇게까지 점수가 올라갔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자, 저는 제가 감히 용화 스페셜리스트라는 말을 감히 씁니다. 왜냐하면 용화여고 학생들을 많이 보고 용화여고 학생들 학교를 시험을 대비를 하는 과정에서 학교 선생님들이 내시는 포인트와 학교가 좋아하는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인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라고 본다면 꼼꼼한 공부가 가장 중요하고 반복이 핵심입니다. 용화는 기본적으로 외우는 패턴, 암기와 꼼꼼한 공부를 상당히 좋아하세요. 디테일한 부분을 많이 챙기는 걸 되게 좋아하시다 보니까 꼼꼼하게 공부하고 많이 반복해서 시험 범위 자체를 본인 머릿속에 굉장히 잘 갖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대체적으로 시험 기간 2주 전에 학생들이 전 범위는 2회독 이상이 다 종료가 됩니다. 여기서 2회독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기준점으로 말씀을 드리면 공부를 100이라고 봤을 때 이미 저희 수강생들 같은 경우는 2주 전에는 90에서 95% 정도의 공부량이, 공부 정도가 다 도달을 해 있고요. 나머지 2주 기간 동안에는 본인이 부족한 지점이라든지 힘들어하는 지점들을 채우면서 나머지 2주를 보내게 됩니다. 어휘 같은 경우도 사실 용화는 부담이 많이 되죠. 어휘 부교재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이미 2회독이 끝납니다. 그래서 시험을 한 달 정도 앞둔 상태에선 어휘는 더 이상 본인의 시험 범위에서 부담을 주지 않는 형태로 만들어 놓고 그 한 달 동안 이 어휘가 매우 자유자재가 되도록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다양한 문장 시험이나 여러 가지 이제 어휘 시험을 보는 과정에서 나머지 한 달을 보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용화여고 전용 내신 대비 교재입니다. 용화여고 전용으로 나가고 있는 교재들이고요. 마찬가지로 용화여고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어법이나 어휘 그리고 모두 고르시오의 비율이 좀 높기 때문에 파이널 자료도 용화여고에 맞추어서 어법이나 어휘나 서술형성이 강하게 가미되어 있는 형태의 파이널 자료가 따로 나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감히 비교 불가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현재는 지금 1학년 그 사진을 지금 넣어놨는데요. 드릴이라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학생들 사이에서 상당히 소문이 많이 나 있고, 네, 학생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자료인데 한 권당 500문제 이상이 들어가 있고 최소 3권 이상을 학생들이 받게 됩니다. 사실은 용화여고는 암기만 중요하다고 보진 않아요. 그 암기 안에서 여러 가지의 변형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문제를 상당히 많이 풀어보셔야 되는데 학생들이 이 드릴을 푸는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에 계속 노출이 많이 되고 다양한 변형에 계속 많이 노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는 최소 3권 이상을 문제를 풀고 시험을 보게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그래서 저희 수강생들 같은 경우는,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공부량이 다른 친구들과 비교했을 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사실 공부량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이 성적의 향상이 좀 큰 편이고 성적 유지가 잘 되는 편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말고사 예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변별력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이번 시험이 많이 어려운 편은 아니었죠. 실수를 유발하거나 약간의 변형이 있긴 했지만 너무 많이 어려운 건 아니었기 때문에 변별력은 당연히 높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자, 어휘는 당연히 변형이 더 될 겁니다. 지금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어휘 변형이 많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모두 고르시오 문장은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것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용화여고는 뒤로 갈수록 모두 고르시오 문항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학생들이 단순 암기가 아니라 문제를 많이 풀고 계속 변형적인 걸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 모두 고르시오 문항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영작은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충분히 예측 가능한 선에서 출제가 됐지만 예측하지 못한 문장에서도 출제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학생들이 많이 틀리고 변별력이 생기기 때문에 예측 가능하지 못한 문장까지도 학교에서 출제하신 데서 대비하는 방식이라고 한다면 시험 범위 전체에 대해서 어느 하나 빠짐없이 공부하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수강생들 같은 경우는 어디가 중요하니까 어디만 보자라는 말을 제가 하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굉장히 높은 점수로 갈 때에는 이런 예측 불가능한 부분까지도 학생이 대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전 범위를 200%, 300%로 굉장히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쓸 수 있거나 대비가 가능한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서술형에서는 어휘 변형은 너무 이번에 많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어휘 변형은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 어휘라고 하는 것은 학생이 동의어나 유의어 관계라든지 혹은 같은 표현 방식의 관계 같은 것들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면 그 조건을 잘 보고 쓸 수 있게끔 들어올 거라고 보여지는데 본인의 어휘력이 너무 높지 않거나 어휘를 잘 모르는 친구들의 입장에서는 주어진 시험 범위 안에 있는 그 문장만 잘 외워서는 어휘를 바꿔 쓰거나 하는 게 조금 힘든 형태로 문제가 들어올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자, 요약문 작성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요약문 당연히 출제가 될 거고 한 문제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1등급이나 혹은 상위권대를 갈라내는 용도로 사용이 될 거고요. 자, 작년에도 한번 겪어봤지만 문법 서술형이 원래 매 시험마다 한 문제씩이 꼭 들어오는데 작년 2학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올해는 지금 문법 서술형이 출제가 되지 않았거든요. 기말고사는 문법 서술형이 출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문법 파트가 지금 교과서 3과 뒷부분과 4과 뒷부분에 문법 파트가 두 군데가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문법 서술형은 한 문제 정도, 서술형 한 문제 정도를 예상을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수행평가의 중요성은 뭐 2학년 이미 잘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지필평가에 비해서 수행평가는 반영 비율이 높은 비율이기 때문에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지필평가를 한 개 틀린 학생이 수행평가를 물론 많이 못 보긴 했습니다. 수행평가를 많이 못 본 경우에 최종적으로 3등급까지 내려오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은 지금 수행평가가 진행이 될 텐데 수행평가까지도 잘 지켜서 혹시나 중간고사 때 조금 아쉬운 성적을 받았다면 수행평가에서 감점을 최소화하면서 지필평가의 아쉬운 부분을 수행평가로도 잘 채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제 목표입니다. 수강생 전원 2등급 이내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많이 걱정하는 부분은 5월달이 행사나 수행평가 같은 걸로 굉장히 공부 시간이 부족해서 아무래도 1학기 중간고사 때보다는 공부를 많이 못하고 시험을 보는 기말고사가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기말고사 때 보통 성적 하락이 큰 이유는 학교의 시험 문제가 어려워지는 것도 있지만 학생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시험을 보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학생들이 이 꼼꼼하게 관리를 해서 이 공부 시간이 부족한 5월에 공부양을 잘 유지해서 끌어와서 빈틈없이 공부를 하고 6월달로 진입을 해서 시험 한 달 전부터는 몰입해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일단 관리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5월달을 누가 얼마나 잘 보내느냐가 기말고사 때 성적을 어떻게 받느냐를 크게 좌우한다라는 생각을 해주시고, 다른 친구들 혹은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여러 가지 바쁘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놓는 모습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기말고사 때 굉장히 크게 만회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 5월달을 어떻게 잘 보낼 것인가, 그리고 혼자서 5월달을 잘 보낼 자신이 없다면 와서 우리 같이 선생님의 꼼꼼한 관리와 빈틈이 없는 공부를 잘 유지해가면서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용화여고 2학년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